이근규 제천시장이 올 한해 경로당에 이십삼억 오천백사십오만 원의 예산을 긴급 편성하여 지원합니다. 십육 일 시에 따르면 사억 삼천오백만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경로당 신축 한 개소와 증축 및 개보수 스물두 개소, 기능보강 서른네 개소를 선정해 지원 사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기능보강 사업은 냉장고, 티비 등 각종 전자제품과 실내 운동기구 등을 지원해 주는 사업으로 에어컨이 없는 경로당을 우선 대상 선정하여 사업비 삼억 칠천칠백오십만 원으로 관내 백오십일 개소에 에어컨을 설치할 방침입니다. 시는 경로당 삼백이십육 개소의 운영비, 냉난방비, 정부 양곡을 지원하기 위해 십억 사천오백오십일만 원을 편성했으며 시설 안전점검, 경로당 프로그램 전담인력 지원, 구구팔팔 행복나눔이 운영 등에 사억 구천삼백사십삼만 원을 투입하는 등 다양한 노인복지 사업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시 관계자는 경로당은 노인여가 복지시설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장소로 체계적인 관리와 기능 강화의 중요성이 점차 증가하고 있다며 초고령 사회에 접어든 만큼 어르신들을 위해 다양한 노인복지 사업을 적극 발굴하여 노년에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